안녕하세요. 세무법인청년들 염정희세무사 칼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새해 계획 다 세우셨나요? 그 계획 중에 하나로 세금 신고 일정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월에 굉장히 중요한 세금 신고가 있죠. 바로 부가가치세 신고가 있는데요. 일월 이십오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부가세 신고라고 하는 것은 매출액의 십 퍼센트를 납부하시는 건데요. 이 세금 신고를 위해서 사장님께서 준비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자료는 국세청에 자동 집계될 겁니다. 하지만 종이 세금 계산서가 있으시거나 사업용 카드가 아니라 대표님 개인 카드 혹은 직원분들 명의의 개인 카드를 사용하신 경우에는 부가세를 줄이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월 달에 부가세 신고가 있기 때문에 일월 첫째 주 중에 이 자료를 준비해서 세무대리인에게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가세 신고의 경우에는 사업자 유형에 따라서 세금 신고 들어가는 기간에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 법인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서부터 십이월분에 대해서 부가세 신고가 들어가고요. 소규모 법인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서부터 십이월분이 신고 들어갑니다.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는 소규모 법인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서부터 십이월분이 신고됩니다. 간이과세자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이월분에 대해서 신고가 들어갑니다. 이월에는 연말정산이 있습니다. 실제로 연말정산 기한은 삼월 십일까지인데요. 작업을 하는 건 이월 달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연말정산은 사장님의 세금과는 관계가 없고요. 직원분들의 세금을 확정하는 건데요. 이 연말정산 때 사장님께서는 뭘 하셔야 되냐면요. 직원분들의 이 연말정산 자료를 한꺼번에 수취하셔서 세무대리인한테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직원들이 세무대리인한테 각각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님께서 일정 기한을 정하셔서 언제까지 연말정산 자료를 달라라고 하셔서 수취하신 다음에 세무대리인한테 전달해 주시는 방식으로 하셔야 되고요. 연말정산을 끝내고 나면 그 정산된 내용이 이월 급여명세서에 반영이 됩니다. 따라서 전달과 급여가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이체하셔야 하는 금액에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삼월에는 법인 사업자 분들께서 집중하셔야 되는데요. 바로 법인세 신고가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까지 신고를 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들어갑니다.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매출에서 비용을 다 차감하고 실제로 번 돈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하시는 거고요. 법인세는 이 소득 구간별로 세율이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세율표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세 신고 때 사장님께서 챙겨주셔야 되는 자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통장 거래 내역, 대출 원리금 상환 내역, 그리고 통장에서 지출 증빙을 받지 못하고 이체한 비용들도 이때 모아서 보내주시는 건데요. 법인세는 세액 공제나 감면처럼 세금을 줄여주는 제도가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빨리 자료를 전달해 주셔야 조금이라도 세무대리인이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월 달에는 다시 한번 부가세 신고가 있습니다. 일월에 신고했던 부가세 신고는 이천이십삼 년도 분에 대해서 세금 신고를 했던 건데요. 사월 달에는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도 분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시작됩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삼월 분에 대해서 신고가 들어가고요. 소규모 법인 사업자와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는 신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무서에서 납부서를 보내줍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신고한 내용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를 납부서로 보내주게 되는데요. 이때 납부한 금액은 칠월 신고 때 차감하고 납부하게 됩니다. 오월 달에도 중요한 세금 신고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법인 사업자와 마찬가지로 매출액에서 비용을 다 차감하고 실제로 번 소득에 대해서 각 소득별로 세율을 곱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개인 사업자분들도 사업과 관련돼서 대출 받으신 내용이 있다고 하면 그 대출 원리금 상환 내역을 전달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이제 통장으로 이체하신 비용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 시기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사업자 대표님께서 사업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근로소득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일 년에 이천만 원 이상의 이자, 배당소득이 발생하시는 경우에는 이러한 소득을 모두 합산해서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유월에도 소득세 신고가 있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오월 삼십일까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개인 사업자 분들 중에서도 일정 규모 이상의 매출액이 나오시는 사장님들은 유월 달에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실신고 대상자는 일반 개인 사업자 분들과는 달리 통장 거래 내역이 반드시 반영이 되어야 되고요. 세금 신고가 적절하게 신고되고 있는지 세무사의 확인서를 같이 제출해야 합니다. 칠월입니다. 다시 한번 부가세 신고가 돌아왔는데요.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월부터 유월분에 대해서 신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개인 사업자와 소규모 법인 사업자도 이번에는 세금 신고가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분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들어가시고요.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월 이십오일 날 납부하셨던 금액은 차감하고 남은 금액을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월에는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가 있습니다. 삼월 달에 일 년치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들어갔었죠. 일 년치를 한꺼번에 세금 신고하고 납부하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어 중간 예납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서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신고하고 미리 납부하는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법인세 신고 들어갈 때 이 금액은 차감하고 남은 금액을 납부하게 됩니다. 시월 다시 한번 부가세 신고가 도래했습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칠월에서부터 구월까지 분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들어가고요. 개인 사업자 일반과세자와 소규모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천이십사 년 일월서부터 유월분 신고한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납부하게 됩니다. 십일월 삼십일 개인 사업자의 경우 중간예납 신고가 있습니다. 일 년치에 대해서 한꺼번에 내는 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미리 중간에 납부를 하는 것입니다. 개인 사업자는 법인 사업자와는 달리요, 세무서에서 지난 오월 혹은 유월 달에 신고하고 납부했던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납부한 금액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혹은 유월 달에 신고하고 납부할 때 차감하게 됩니다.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사업장에 직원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매달 원천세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요. 급여를 지급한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달 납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납부 기한을 잘 챙기지 못하시는 사장님께서는 유월과 십이월에 원천세 반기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육 개월 단위로 합산돼서 원천세가 나오기 때문에 납부 금액이 부담이 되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장단점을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자 유형별로 세무일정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일월, 사월, 칠월, 시월 부가세 신고를 챙기시면 되고요. 삼월과 팔월에 법인세 신고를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사업자 일반과세자의 경우에는 일월과 칠월 부가세 신고가 있습니다. 사월과 시월에는 세무서에서 고지해주는 부가세 납부서를 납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월과 유월 사업자의 규모에 따라서 종합소득세 신고가 들어가고요. 십일월 종합소득세 중간예납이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 중 간이과세자는 일월 달에 부가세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칠월 달에는 세무서에서 보내준 납부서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서 보여드린 세금 신고 일정에서 해당 일자가 주말이나 공휴일인 경우에는 그 다음 평일날로 신고 납부 기한이 연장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금 신고 일정 살펴봤는데요. 세금 납부 관리를 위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부가세의 경우 매달 발생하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 정도를 별도의 통장에 이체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가세의 경우에는 따로 세액 공제나 감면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관리하여 납부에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됩니다. 소득세와 법인세입니다. 일 년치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들어가다 보니 준비해야 될 자료가 만만치 않으실 텐데요. 평소에 해당 내용이 발생했을 때 그때그때 준비해 두시는 것이 누락되지 않고 반영하실 수 있는 꿀팁이겠습니다. 세무법인 청년들 채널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